오늘은 하나제약의 마취제 신약 레미마졸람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1월 7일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국내 판매 허가를 받았는데요. 마취제 신약이 허가를 받은 것은 프로포폴 이후 30여 년 만이라고 합니다. 허가도 받았으니 그럼 판매를 언제부터 하나 궁금한데요. 그래서 회사 측에 확인해 봤습니다. 일단 회사 측은 올 상반기 내로 레미마졸람을 판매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먼저 레미마졸람을 생산하기 위해서는 해외 제조소 등록을 해야 하는데요. 레미마졸람의 원료 의약품을 해외에서 수입을 하는데 보통 원료 의약품의 안전관리 강화 차원에서 원료 의약품 수입 시 해외 제조소를 사전 등록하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회사 측에서는 현재 해외 제조소 등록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 이번 달 내로 등록을 완료할 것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레미마졸람은 전신 마취제입니다. 회사가 직접 개발한 신약은 아니고요. 독일 제약사 파이온으로부터 지난 2013년 기술 도입을 했습니다. 이후 2018년 국내에서 임상을 진행하고 2019년 12월 식약처에 품목 허가를 신청했습니다. 거의 1년 만에 식약처 판매 허가가 나온 건데요. 사실 업계에서는 빠르면 지난해 안으로도 허가가 나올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코로나19 영향으로 허가가 생각보다 늦어졌습니다. 레미마졸람이 출시되면 국내 마취제 시장에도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왜냐하면 기존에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존 마취제의 단점을 극복한 약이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마취제로 프로포폴과 미다졸람을 들 수 있는데요. 프로포폴은 빠른 마취 효과에도 불구하고 역전제, 즉 그 해독제가 없기 때문에 마취로 인한 호흡 억제와 심정지 등의 부작용이 발생할 경우 신속하게 대처하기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반면 미다졸람은 부작용 발생 시 역전제를 쓸 수 있지만 마취에서 깨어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것이 큰 단점으로 꼽힙니다. 레미마졸람은 빠른 마취와 회복 효과는 물론 역전제 확보를 통해 안정성을 높였습니다. 하나제약 관계자는 레미마졸람이 안정성과 신속성을 모두 확보했기 때문에 마취제 시장에서 어느 정도 우위를 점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많은 분들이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마취제 시장 공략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하나제약은 지난해 1월 동남아 6개국, 그러니까 베트남, 인도네시아, 태국, 필리핀, 싱가포르, 말레이시아의 판권도 확보를 했죠. 현재 동남아시아 6개국 진출 현황에 대해서도 회사 측에 확인해 봤는데요. 일단 개별 국가로부터 판매 허가를 받아야 하는데 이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하나제약은 국내 생산시설에서 레미마졸람 완제품을 만든 후에 이 완제품을 6개국에 수출해서 판매할 계획을 갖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현지 유통업체와 계약을 체결하기 위한 협상 등도 진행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회사 관계자는 국내 판매 허가를 획득했으니 동남아 6개국 판매 허가 획득에도 속도를 내려고 한다면서 현지 보건당국에 판매 허가를 신청하기 위한 준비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동남아 6개국뿐만 아니라 일본 수출도 기대하고 있더라고요. 사실 전 세계에서 가장 빨리 이 레미마졸람의 허가가 나온 곳이 바로 일본인데요. 일본의 판권은 먼디파마가 갖고 있습니다. 지난해 1월 일본 후생노동성으로부터 품목 허가를 획득했죠. 근데 이 먼디파마가 일본 내 레미마졸람 생산시설을 갖고 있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따라서 하나제약에서 생산한 이 레미마졸람을 일본에 수출해 판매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는 겁니다. 레미마졸람과 관련한 향후 관전 포인트는 국내 마취제 시장에서의 이 시장 점유율을 얼마나 높여나갈지, 그리고 동남아 6개국 등 해외 판권 허가가 얼마나 빨리 획득할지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관심을 갖고 이 부분을 지켜봐야겠네요. 지금까지 여의도 약방이었습니다.